안녕하세요. 골프클럽H 이상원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엔 오버스윙 방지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 오버스윙 하시는 분들 보면은 오른팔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고요. 손과 내 몸의 간격이 좁아져서 오버스윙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역척추각도 나오고요. 캐스팅 동작도 나오고 당연히 임팩트, 임팩트는 나올 수가 없게 되겠죠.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간단한 드릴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 드릴은 손과 내 몸을 멀리 유지시켜 주는 게 포인트예요. 손과 내 몸을 멀리. 자, 오른팔로 백스윙을 하시는데 멀리 유지, 유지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왼손을 그냥 가볍게 가져가 주세요. 이렇게 스윙을 완성하시면요, 오버스윙을 절대, 오버스윙이 절대 나오지 않게 됩니다. 자, 멀리 왼손 가져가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역척추각도 안 나오고요, 캐스팅도 안 나오고 당연히 임팩트도 잘 나오게 됩니다.